안 되죠, 근데?
거기 안에 누구 있어요?
공주 간식 때문에 그런 거야?
어이? <laughs> 우트 안에 들어갔네. 야, 후라이팬에 올라가면 어떡해! 야, 그거 왜 들어가는데? 큰일 나, 임마! 어? TV.
내주잼.
우리의 꿈틀꿈틀 꿈틀이들, 어? 주말입니다. 벌써 해가 떴어요. <laughs> 어? 뚜지가 한 지금 며칠, 기침 며칠째 하지? 한 4일? 어저께 병원 갔다 왔는데 기침이 안 떨어지네요. 요즘 기침 감기 여러분 조심하세요. 진짜 열 안 나는데 기침만 해요. 오늘 뚜아뚜지가 라면 먹는다고 벼르고 있던 날이거든요. 네. 오늘 뚜아뚜지 라면 안 먹은 지 얼마 됐죠? 좀 됐어.
한 달이요.
한 달은 아니고 한 2주? 2주, 3주 정도 됐나?
아니야, 3주, 3주.
요즘에 주말에 라면을 안 먹어서, 밥 먹어서 오늘 라면을 꼭 먹고 싶다고 해서 편의점에서 사왔어요. 뚜지 뚜아는 이 까르보 불닭볶음면을 꼭 먹고 싶다고 해서 샀고요. 그 다음에 뚜지는 코코콕 스파게티, 그리고 아빠는 불닭볶음면. 서진이네가 뭐야? 아이고. 아빠는 개인적으로 컵라면을 좋아하진 않고 끓여 먹는 걸 더 좋아하긴 하는데, 아전부터 컵라면만 먹으면 좀 그러니까 아빠가 김밥도 따로 시켰어. 어저께 병원 갔다 왔는데 항생제를 좀 처방해달라고 할 거야.
코로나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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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로나야.
코로나 아니야.
코로나야.
뚜지 지금 목소리 좀 어때? 아, 목소리 괜찮고 열도 안 나고 다 괜찮은데 기침만 하거든요? 이런 증상 있으신 분들 요즘 꽤 많으실 거야. 응? 어떻게 오트 털을 제가 좀 밀어줬어요. 너무 더울 것 같아서. 응? 여기 끝에 이 부분도 많이 밀어야 돼, 이따가.
옷은 저를 엄청 좋아해요.
꼬리도 밀고 싶은데. 꼬리 봐봐.
옷은 저를 엄청 좋아해요.
응? 좋아하는 거 맞아요?
그렇지.
도망가는데요?
아니요, 제 옆에 올라가는 거예요.
<laughs> 가는데요? <laughs> 이거 밥 먹고 안 먹자?
응. 당연하지.
근데 뚜아한테 안 없는 것도 희한하다, 그지?
안 울어야지. 뭔가 매울 것 같아!
어?
뭔가 매울 것 같아. 뭔가 매울 것 같아. 뭔가 매울 것 같아. 뭔가 매울 것 같아! 뭔가 매울.
이 시간만 기다려온 우리 뚜아뚜지 3주 만에 라면 먹습니다.
나는 비주얼이 정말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아?
내가 진짜 3주 동안 불닭볶음면을.
너네 먹고 있는 동안 김밥도 왔으면 좋겠다. 김밥이 도착했다는 소식 전해드리면서, 자, 뚜지는 또한 지금 매워가지고 지금 그러고 있고.
게요.
자, 여러분 김밥 좀 드세요. 떡볶이도 있습니다. 자, 아빠는 이제 먹습니다. 자, 불닭.
기절하게 생겼어.
까르보 불닭 그 정도는 아니다. 어? 네, 우리 뚜지가 대단한 게 여러분 뭔지 아세요? 약을 스스로 타고요. 그 다음에 이 투약병까지 스스로 씻어놔요. 그쵸?
네.
아, 정말 약엔 진심이 나이.
이 정도는 다 할 수 있지.
아, 정말, 아, 그런가요?
꼬미지.
아, 껌인가요?
하지만 맛없어.
맛없어? 맛없어도 먹어야지. 정확히 할 수 있어, 근데? 그 몇 밀리라고 돼 있잖아.
8mm야.
8mm 여기까지.
8mm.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도 스스로 할 수 있는 친구들 많겠죠?
저 이걸 다 타먹어보겠습니다.
근데 아직 알약은 못 먹지 너네. <laughs> 어린이네.
우리 알약을 언제 먹어?
어? 알약은 삼킬 수 있을 때 먹는 거지. 근데 아빠도 초등학교 때는 알약 안 먹었던 것 같은데. 약은 한 번에 먹어 그냥.
안 먹네!
<laughs> 왜 오바지? 너 지금 오버한 거지.
아니, 가는 게 안 보였어요.
한 번에 먹어 그냥 찌분찌분도 먹지 말고. 그래.
이거를 이렇게 먼저 겉에를 씻어주고 이거를 연 다음에 여기.
겉에 씻어주고. 어이구. 이야. 아빠도 이거는 잘 안 하는데 뚜지가 이걸 하네. 우리 동네에 마트 갔다가 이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자, 아이스 딸기 탕후루, 아이스 오톰 크리스피 탕후루 이렇게 있어요.
솜이 뭐야?
몰라 나도.
너 이거나 이거.
응? 와, 저 끈적끈적하네.
우와. 먹어볼게요. ASMR.
아, 진짜 그런 것도 하지 마. 근데 우리 동네에 그것도 있어. 탕후루 그 뭐지? 왕가탕후루. 아빠는 왕가탕후루 좋아하는데. 너무 차갑지? 왜? 이거 아닌 것 같아? <laughs> 공주가 지금 저 싱크대 안을 자꾸 보고 있는데, 공주야, 저기 안에 누구 있어? 거기 안에 누구 없을걸?
바퀴벌레 있는 거 아니야?
후라이팬밖에 없어 거기. 응? 공주 왜? 뭐해 거기서?
간식 그거랑 잘 착각하는 것 같은데?
왜?
간식은 반대쪽인데?
응? 거기 안에 누구 있어요? 네? 누구 있어요? 어머. 야, 왜 들어가는데? 큰일 나, 임마! 어?
괜찮아.
아니, 우리 이거 삼총사들 왜 이래? 나와, 빨리. 왜 들어가, 거기를, 임마. 쓸데없이.
아, 내가 꺼낼게 그냥. 공주 여기 왜 있는 거지?
공주 왜?
공주 간식 때문에 그런 거야?
어이?
뭐야?
<laughs> 우트 안에 들어갔네. 야, 후라이팬에 올라가면 어떡해! 얘네들이 왜 이렇게 사고를 칠까?
오태야.
어?
어떻게 들어갔어?
우트야, 너 왜 들어가는 거야? 너 우리 그거 밥 해먹는 후라이팬이 너 니가 나와 빨리.
아니, 쟤도 저기도 나올 생각이 없는데?
나와. 안 나온대. 나와 빨리.
빨리 나와 임마 이 자식아. 우리 공주는 또 뭐해 거기서? 공주 거기 들어가 있는 거야? 어? 미선아, 너 냉장고에서 언제 나왔니? 어? <laughs> 이 자식아, 냉장고에 왜 들어가?
냉장고 아니야.
아, 맞다.
저 세탁기야.
세탁기. 너 세탁기 안에 왜 들어갔어? 어? 뚜지가 들어가지 마! 주말이라서 집에다가 모래놀이를 깔아줬습니다. 뚜아뚜지가 이거 저희가 모던하우스 광고했던 제품들인데 너무 좋아서 애들이 집에서도 실제로 쓰고 있거든요. 모래놀이가 그렇게 좋을까? 이것만 기다려요, 아주 그냥. 모래놀이 해달라고. 그래서 모래 전에 했고 안 버렸어요. 이 비닐팩에 잘 보관해놨다가 오늘 다시 해줬습니다. 놀으라고.
이번에도 다음에 또 할 거예요, 주말에. 내일 또 할 거예요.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마음대로 해. 모래 더 사야 되겠네. <laughs> 공주 왔다. 공주.
들어오면 너는 모래
공주. 여기 오줌 싸는 머리 아니다. <laughs> 이거 지금 오줌 싸는 머리인 줄 아는 거 아니야? 공주야, 이거 오줌 싸는 거 아니야? 어?
오줌 싸는 거 아니야?
이거는 그 노는 모래야, 노는 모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거. 모던하우스 그 센토이 왜건이랑 캐리어.
맞아요. 강추, 강추, 강추. 강추!
진짜 짱이에요, 여러분들.
강추.
야, 우리 이거 몇 개 더 사서 세아랑 주자. 어? 우리 이거 모래 쓰고 이거 세아 줄까, 모래?
아니?
아, 그건 안 돼.
<laughs>
과연 로블록스 머리가 탄생할 것인가? <laughs> 이거 떼면 로블록스 머리 같아요. 보여드릴까요? 해봐.
잠깐만요.
그 다음에 눈이랑 코를 그려보자. 그리고 로블록스 소리 내주세요. 우! 우! <laughs> 시작. 우와! <laughs> 로블록스다! 로블록스 머리 똑같죠? 어머, <laughs> 뭐야. 왜 똥을 올려놨어?
얼굴.
자, 봐봐. 슉. 슉. 아, 로블록스다! 로블록스다! <laughs>
머리카락 만들어 드릴게요.
우, 우, 우. 자, 우리 공주님들이 놀고 가셨습니다. 자, 그럼 이제 누가 치운? 제가 치워야겠죠? 왜냐? 제가 하라고 했기 때문에. 이 모래는 버리면 난리 나요, 뚜아뚜지한테. 계속 지퍼백에 넣어놔야 돼요. 저희는 지금 오늘 토요일날 5시에 올라가는 뚜뚜 family, 저희 로블록스 채널 아시죠? 그걸 이제 최초 공개로 같이 보면서, 아, 이거 너무 슬픈 에피소드에 오늘 기대하고 있어요, 저희. 그리고 이렇게 피자를, 뚜맘이 피자 쿠폰이 있어가지고 피자 시켜가지고 같이 먹고 있죠. 자, 여러분들 로블록스 상황 좋아하시면 뚜뚜 family 꼭 구독 좀 해주세요. 너무 재밌습니다. 여러분, 이 장면 다 보셨죠? 너무 슬픈 장면.
아, 뜨거워!
저 주술사 목소리는 진짜 죄송합니다. 개선하겠습니다.
안녕.
우와, 아, 박수! 모두가 열연한 우리, 열연했던 우리 뚜두 family의 귀신편. 아, 이거 솔직히 아이디어 뚜아뚜지가 거의 한 50% 이상은 짰어요. 그지? 제가 이런 스토리를 찍어보고 싶다고 했을 때 뚜아뚜지가 많은 도움을 주고 우리는 항상 같이 이렇게 콘티를 짜거든요. 잘해요. 응?
You are love in galaxy, be a riot, 양눈 반타리.
뭐라는 거야? <laughs> 저기요. 공부하면서 뭐 하는 거죠? 어? 저 노래 그렇게 좋아요?
Big, big step.
야, 뚜지 옆에서 공부하는데 시끄럽게 하면 돼? 도안 어디서 만들었어요?
제가 그렸어요.
어떻게, 뭐 보고 그렸어? 유튜브 보고?
응.
만들기 좋아해. 이거 그림 뭐야, 근데? 누가 준 거야?
옛날에 우리 어릴 때 팬이 그려준 거예요.
아, 그래서 이거 잘 간직해서 이렇게 붙여놓은 거야?
응.
아이고, 그렇구나. 지금 아이브 앨범이 I, V 이렇게 나봐. 자, I, V 이렇게 세 장 있습니다. 언박싱 한번 해볼 건데 이걸 하나는 우리가 자판기 때 썼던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두고
우와, 진짜 아이브네?
어떤 걸 깔 거예요?
아니요.
이? 자, 한번 까보죠. 뚜아뚜지가 아이브 언니들 너무 좋아해가지고 온라인으로 사면 18,000원인가? 그러거든요. 근데 오프라인으로 사면 23,000원이에요. 가격 차이가 너무 심해서 온라인으로 살 수밖에 없는.
저는 아이브 최애가 이서 언니랑 유진 언니예요.
네. 네. 이서 언니랑 유진 언니?
응.
똑같은 앨범을 3장이나 사는 거는 정말 최초입니다. 처음이에요. 오, 오, 오!
이제 유진 언니 나왔다.
오! 여러분, 뚜지가 최애라고 생각하는 유진 언니가 이렇게 나왔습니다.
와.
아, 맞춰보세요. 내가 먼저 볼게. 여러분들한테만 미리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하면 뚜지도 보이는구나. <laughs>
레이.
어?
아, 유진 언니야?
유진 언니잖아.
아니, 멀리서 보니까
우와, 뚜지 2연타. 우와. 뚜지가 유진 언니 좋아했는데 2연타 유진 언니가 나왔어요. 이야, 좋겠다. 축하해.
이것도 유진 언니야?
포스터도 안유진 씨가 나왔어요.
다 안유진.
네, 오.
안유진 언니.
뚜아는 뭐해?
그냥 그리고 있어.
뭐야?
어떤 여자야.
나의 소중한 기억 해서 뒷모습이야?
응.
이거 그렇구나.
걸어가고 있는 거야.
우리 뚜아뚜지는 그림을 참 좋아해요, 둘 다.
화가의 피가 흐르고 있나?
응, 아빠.
아빠 사진 꺼내달라고 해서 뽑아달라고 해서 뽑아줬거든요.
이걸로 아빠 앨범 만들어.
앨범? 무슨 앨범?
자판기였어.
자판기.
아빠 앨범 없.
아빠 포토카드?
아빠 앨범만 없어가지고.
아이고, 우리 연예인 포카 자판기 했을 때 아빠가 없어서 그거 만들어주는 거야? 아이고, 효녀네, 효녀 아주 그냥. 아이고, 또 자기 전에 또 약을 또 해가지고 약 먹고 자려고요?
네.
하루 3번 맞추려고?
응.
아, 얘는 기침 꼭 났으면 좋겠다. 자, 여러분, 아까 우리 뚜지가 <laughs> 1시간 동안 뚝딱뚝딱 만든 거 뚜빠 앨범을 만들어줬어요. 우리 딸이. 우리 포카 자판기 할 때 뚜빠 한번 없는 거 보고서 속상해서 만들었대요. 그림을 잘 그려가지고 진짜 대단하지 않아요? 포토카드까지. 감동이에요. 아주. 안에 이렇게 포토카드가 들어있어요. 안에 이렇게 포토카드가 들어있어요. <laughs> 에이, 예뻐라. 응? 평생 간직해야지. 자, 우리 아그들아, 자야지 이제. 우리 뚜지 아빠 앨범 만들어줘서 고마워요.
네.
<laughs> 안아줘. 네.
참.
자자 이제 뚜지.
응.